최근에 이제 좀 강남이 꺾였다라고 하는 이제 일억 그 언저리에서 살 수 있는 아파트들이 꽤 있습니다.
오.
뭐 이런 매물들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또 이제 적극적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 이하로 떨어지는 거는 사실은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이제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내년 하반기에는 분명히.
네, 심형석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소장님 모시고 오늘 부동산에 관련된 그런 다양한 현황, 뭐 시장 알아볼 텐데 어, 두 번째 출연이시긴 하지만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지금 어, 우대빵 부동산이라는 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에스테이트 클라우드의 예, 본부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어, 국내 대학에서 전임 교원으로 오래 근무했고요. 지금 또 이제 미국 아이에이유라고 하는 대학의 예, 교수로 있습니다. 어, 저희 우대빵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우대빵 부동산은 현재 한 오십 개 정도 어, 지점을 가지고 있는 중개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어, 거래액은 이제 일조 사천억 정도 됐는데요. 저번에 제가 출연해서 일조 아마 삼천억 이야기했는데요.
오.
그동안 또 천억이 늘었습니다.
아, 그새 일도 <laughs> 천억이 넘으셔가지고.
<laughs> 예. 예, 그래서 일조 사천억 정도 되는 거래를 사실은 뭐 중개사고 전혀 없이 한 신뢰의 기업이라고, 예, 보시면 됩니다.
<laughs>
예.
네. 아, 정말 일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그 수많은 그런 부동산 물건을 거래를 하시고 확실히 좀 다양한 전문가분도 계시지만은 특히나 이제 현장에서 또 이렇게 체감하고 계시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약간 좀 부동산 시장이 상반기는 좋았는데 하반기부터는 약간 좀 잡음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뭐 떨어지고 있다, 강남이 특히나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그 서울 아파트 매물을 보면은 이제 팔만 건 넘으면서 뭐 뉴스 보면은 이제 강남 뭐 꺾인다 그런 뉴스들이 도배가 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실제 좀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예, 그게 이제 아실이라고 하는 부동산 정보업체의 통계인데요. 예, 대략 이제 팔만 건 넘었다가, 예, 최근에는 이제 한, 어, 칠만 팔천 건 정도, 예, 수준에서 조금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예, 그 이미지로도 이제 나올 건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주간 단위로 아파트 시세를 발표하는 세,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인데요. 아, 사실은 주간 단위로 아파트 시세가 움직이지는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주식하고 다르게.
아,
그래서 한 달 단위 시세를 보시는 게 좋고요. 최근에 이제 좀 강남이 꺾였다라고 하는 데이터는 한국부동산원 데이터입니다. 근데 어, 케이비 국민은행에서도 데이터를 만들거든요. 예, 그 데이터를 보면 뭐 여전히 뭐 약보합이긴 하지만 아직은 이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너무 이제 주간 데이터에 에, 일희일비 안 하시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고요.
음.
물론 이제 현장에 가보면 거래량은 많이 줄었습니다.
아,
저희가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삼천 건이 훌쩍 넘었었는데요. 아마 시월 달은 이제 뭐 거의 시월 끝나가니까요. 시월 달에는 이천삼백 건 정도 수준에 머무르니까요.
음.
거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줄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는 상황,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어, 매도자분들은 일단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좀 높은 가격에 내놓고, 예, 살려는 분들은 옛날에 이 급매를 찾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호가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예, 거래가 안 되고 있는데요. 아마 이런 상황들이 좀 지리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어, 가장 큰 변수인 이제 금리 상황에 따라서 나중에 이제 어떻게 변할지 이런 것들을 어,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아직까지는 약간 좀 뭐 명확하게 하방이다, 뭐 상방이다 말하기 뭐한 애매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매물이 늘어난다고 꼭 가격이 하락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매물이 가장 적었을 때가 언제냐 그러면 작년 말이나 올해 초였거든요. 그때가 사실은 아, 부동산 시장이 가장 안 좋았을 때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최근에 이제 거래가 되면서 오히려 매물이 좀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그대로 이제 판단하시기에는 조금 이제 과한, 예, 추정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네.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전세 재계약 또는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무주택자 분들이 고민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주택자 분들은 지금 좀 상황을 더 지켜봐야 될지 아니면은 상반기에 좀 상승할 수 있으니 얼른 좀 집을 사야 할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 저번에도 좀 비슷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무주택자분들에 대한 그런 정책 금융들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특례 보금자리론이었었는데요. 뭐 특례 보금자리론은 이제 뭐 한시적으로 적용하는 거여서 아마, 어, 올해 내로 이제 적용되고 내년에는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한국주택금융공사에 가보시면 디딤돌 대출이라든지 적격대출 이런 그 정책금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가지고 저리의 대출을 받으실 수 충분히 있거든요. 물론 이제, 어, 주택의 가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릅니다. 이제 그런 걸 확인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이제 너무 이제 시황, 그러니까 뭐 아파트가 이게 오를 건지 내릴 건지 이런 걸 너무 따지시면서 매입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이제 그 급매 같은 것들이 가끔씩 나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원하시는 단지, 매입하시려고 하는 단지를 좀 유심히 보시면서 이제 급매 같은 게 나온다 그러면, 급매라는 것은 이제 최고가 대비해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진 가격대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이런 매물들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또 이제 적-, 적극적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 이하로 떨어지는 거는 사실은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시황보다는 좀 매물에 집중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예.
부동산은 이제 사이클, 이게 확실히 좀 있는 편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세 상승기가 다시 오기 전에 부자 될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은 언제를 주목하면 좋을까요?
어, 지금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변수가 이제 금리인데요. 아, 금리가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변할지 이런 거는 예측하기 뭐 쉬운 상황은 아닌데요. 대부분의 이제 외국에 있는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내년 하반기에는 분명히 떨어질 거다.
아.
예, 예, 금리 인하가 이루, 이루어질 거다. 뭐 빨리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내년 상반기도 이야기를 하십니다. 음. 물론 이제 미국에서 금리를 먼저 떨어뜨려야지 저희가 에, 그에 맞춰가지고 이제 금리를 조정을 할 건데요. 어쨌든 금리 인하가 되는 시점부터는 사실은 좀, 어, 괜찮은 시장 상황. 이거는 뭐 저희 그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는데요. 에, 자산 시장이 좀 좋아질 거로 보입니다. 특히나 이제 내년도에 이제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만 세대가 조금 넘는 상황이거든요.
어.
이게 어느 정도 되느냐 그러면 어, 포항에 입주하는 아파트 매물이 그 만 세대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서울하고 이제 인구 차이를 비교해 본다 그러면 거의 포항이 이십분의 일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이 아주 극심하게 예, 매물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 새 아파트가 줄어든다는 것은 뭐 가장 선호하는 상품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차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런 점들을 고려하시고, 또 하나는 이제 분양가를 좀 보셔야 되는데요. 예, 지금 현재 분양가 수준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원가가 지금 자재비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이제 모든 게 사실은 오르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점심 드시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예전에는 뭐 만 원 이하의 그 점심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점심값은 대부분 뭐 만 원이 훌쩍 넘거든요.
드물어요, 드물어, 진짜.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점심값도 오르는데 자재라든지 원가가 안 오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분양가가 계속 오르면 현실적으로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는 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그걸 이제 저희가 가격 왜곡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단기간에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 그러면 내년에 이제 뭐 하반기 정도는 뭐 이렇게 좋은 매물이 나오시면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하반기 정도 한번 그 매크로 상황이 어떻게 잘 전개되는지, 그죠?
예. 그렇죠.
금리라든지 그런 향방을 잘 보고 나서 특정 시점이라기보다도 그런 상황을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목돈 한 일억 정도로 부동산 투자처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이 요즘 어떤 부동산을 지켜보면 좋을지 약간 현장에서 느끼시는 그런 뭐 노하우를 말씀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뭐 다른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상품보다는 저는 아파트를 많이 권하는데요. 아, 최근에 이제 일억 그 언저리에서 살 수 있는 아파트들이 꽤 있습니다.
오.
예, 그러니까 아, 최근에 이제 그 서울 외곽 쪽에 보면 입주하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아파트들이 원래 한 오, 육억까지 이렇게 가다가 최근에 이제 삼억대까지 떨어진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뭐 중도금 무이자 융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대금 지급 조건도 잘 되어 있고요. 또 입주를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 그러면 전세 맞추기도 힘들고요. 그 다음에 입주하게 되면 팔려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입주하면서 또 가격이 또 조정을 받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뭐 삼억대라 그러면 아마 아, 내년이나 내후년부터 이제 아파트를 짓고자 할 경우에도 거의 원가 수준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는 그 가격 이하로 아파트를 짓는다는 것이 사실 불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원가 수준에 와 있는 아파트라고 보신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일억대 수준에서 물론 뭐 전세를 낀다든지 뭐 제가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 이러면 큰 문제는 없는데요. 문제가 이제 나는 뭐 이 년이나 사 년 후에 들어가야 되겠다 이러면 전세를 놔야 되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지역의 이제 전세가율이라든지 전세 상황 뭐 이런 것들까지 함께 보셔야 되지만 어쨌든, 어, 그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예, 그런 아파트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사실 많이 반등했다 하더라도 방금 말씀하신 그 외곽 근처에 있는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아직도 약간 좀 낮은 수준? 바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뭐 그 우리가 보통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되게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건 맞는데요.
그렇죠. 네.
그거는 우리 사녀 초년생들이 사기는 굉장히 부담됩니다. 그래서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음.
대신에 이제 이런 그 외곽에 있는 아파트를 사서 이제 우리가 갈아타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속 이렇게 갈아타셔가지고 서울로 들어오고 또 서울에서도 이제 강남으로 오시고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지, 처음부터 자꾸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보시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거든요.
없죠.
예, 그래서 조금 눈을 낮추시고 외곽에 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계속 갈아타시기 하는, 뭐 저희 같은 베이비 부머들도 예전에 일기 신도시 사서 계속 이제 갈아타서 나중에 서울로 들어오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예, 그런 예, 방법으로 내 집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약간 장기적으로 갈아타기 방법을 쓰시면서 차근차근 자산을 좀 불려가 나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지난번 출연 때 말씀해 주신 부동산을 활용한 노후 준비 방법, 이게 좀 좋은 반응을 보였어요.
예. 예, 예.
노후에 최소한 월 한 사백만 원의 생활비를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부동산 투자 방법이 있을까요?
예. 예, 그 대부분 분들이 이제 그 이렇게 부동산에 대해서 권해주시는 부분이 이렇게 그 수익형 부동산을 많이 권하는데요. 이를테면 오피스텔, 상가 이런 걸 하는데요. 사실은 노후에 이제 그런 걸 하기에는 상당히 부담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것은 공실의 위험이 있거든요. 뭐 임차인이 안 들어온다든지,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업주죠. 이게 장사하는 분들이 요즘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공실인 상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실이 나면 계속 공실이 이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은 노후에 이제 투자하시기에는 좀 부담이 있고요. 근데 뭐 여기 이렇게 저희 우대빵에서 거래한 아파트들 보면 강서의 이제 마곡 엠빌리 오 단지 같은 경우도 월세가 이제 보증금이 삼억 오천에 한 백팔십만 원 이렇게 나오는 아파트들이 최근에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늘었냐 그러면 과거에는 이제 대부분 전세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월세로 많이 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이제 좀 조그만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월세를 한 이백만 원 가까이 받는 아파트가 서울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오히려 이런 그 아파트 상품을 이제 고르시면 시세 차익도 나고 이제 운용 수익이라고 그러죠. 월세도 잘 나오는 이 두 가지 토끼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 서울에 있는 좀 적은 규모의 예, 아파트를 하셔가지고 이제 월세로 돌린다든지 이러면 충분히 뭐 이백 정도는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이제 더 하셔가지고 더 확보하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예, 그런 방향으로 좀 그 이렇게 자산의 포지셔닝을 좀 구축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백 정도 월세라고 한다면은 서울에 있는 한 얼마짜리 아파트 정도를 생각하면 좋을까요?
뭐 그 월세가 잘 나오는 지역 같은 경우는 뭐 한 십억 내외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우리가 월세가 잘 나오는 지역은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뭐 저런 한남동이라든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가 보통 그렇게 나오고요. 어, 근데 뭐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뭐 한 십오억대 정도, 뭐 그 정도 수준이면, 이게 순수 월세의 경우에는 뭐 사실은 우리가 한 삼백, 사백 이렇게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한국적인 상황에서는 보증금이 적으면서 월세가 많은 경우보다는 그 보증금이 좀 있으면서 월세가 좀 적절한 수준이 많습니다. 그걸 우리가, 예, 맞습니다.
약간 반전세 같은 느낌. 예.
반전세라든지 보증부 월세라고 하는데요. 음. 그래서 보증부 월세나 반전세 앞에서 말씀드렸던 가격도 뭐 삼억 오천이나 사억에 뭐 이백 뭐 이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수준을 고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거는 뭐 어느 지역이나 다 비슷하게 나오니까요. 음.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적극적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에 새해를 준비하는 부동산 특강이 열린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을까요?
예, 뭐 일단 제목은 이천이십사 년 뭐 부동산, 어, 주택 시장이 궁금하다, 뭐 이렇게 저희가 제목은 정했는데요. 어, 부제로 이제 투자 현장에서 만나보는 이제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오십 개 지점이 있고 제가 가맹사업 본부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에, 일주일에도 한 두 군데 정도의 가맹점을 갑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임장도 가고 그 거래 상황 같은 것도 계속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현장에서 지금, 예, 어떤 식으로 이제 부동산이 거래가 되고 있고 주택이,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것들을 제가 아마 실시간으로 가장 잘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뭐 주택을 마련하는 방법은 사실은 뭐 다양합니다. 우리가 청약 같은 걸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기존 아파트를 살 수도 있고요. 어, 정비사업이라든지 이런 뭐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도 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본인 상황에 맞는 거를 잘 선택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나는 지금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기존 아파트를 사시는 것이 좋고요. 음. 근데 나는 뭐 한 삼 년이나 오 년 있다가 들어가도 괜찮다. 이러면 이제 청약을 적극 또 권해드리는 것이 좋고요. 나는 뭐 십 년 내로 안 들어가도 된다. 이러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 알짜들을 찾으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이제 어떻게 매입하는 방법별로 해서 장단점 같은 것들을 좀 아시는 것이 그래도 에, 이렇게 내 집 마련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십니다. 음. 예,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혼란스러운 부동산 시장, 그럴수록 이제 기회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번에 또 하시는 새해를 맞는 그 부동산 투자 동향, 뭐 전략 같은 거 잘 한번 들어보신다면은 투자라든지 내 집 마련을 하는데 분명히 큰 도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심형석 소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